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아멘. 잠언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양털과 삼을 구해 부지런히 일하시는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왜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날마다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현숙한 여인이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그녀는 양모와 말을 골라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구하다와 일하다를 반복하면서 여인의 부지런한 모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 부지런히 일하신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그리스도의 일꾼된 신자는 주님과 같이 부지런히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현숙한 여인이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삼은 피쉬테라는 단어인데 아마포, 삼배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하다는 다라쉬라는 단어인데 찾다, 구하다, 노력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부지런히는 헤페츠라는 단어인데 기쁜, 즐거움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현숙한 여인은 양털과 삼배를 열심히 찾아 구해서 기쁘게 손으로 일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먼저 살펴볼 부분은 이 여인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 현숙한 여인은 지금 양털과 삼을 찾아 구하고 있어요. 왜 이걸 구합니까? 이것이 옷의 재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털은 추운 날 입을 옷감이고 삼베는 더운 날 입을 옷감이죠. 그러니까 겨울과 여름에 입을 옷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옷은 참으로 귀한 재산이었어요. 옷감이 귀했을 뿐만 아니라 튼튼한 옷이 더위와 추위를 잘 이겨낼 수 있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오늘 현숙한 여인은 가족들이 더위에 지치거나 추위에 떨지 않도록 부지런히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재료가 없었지만 핑계대지 않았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적극적으로 옷감을 찾습니다. 장사꾼도 만났다가 이웃집 아주머니도 만났다가 또 이웃에 있는 사람들에게 옷감을 빌리기도 하고 하면서 결국에는 옷감을 구한 거죠. 이렇게 옷감을 구한 여인은 이 옷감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맡겨놓지도 않았어요. 그녀는 자신이 구한 옷감으로 튼튼한 옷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이 입을 겨울옷과 여름옷을 자기 손으로 꼼꼼하게 만든 거죠. 가족의 체형과 필요를 생각하면서 사랑으로 그 옷을 지어 입힌 것입니다. 참으로 그 사랑과 수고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 벗겨짐으로 수치 가운데 있는 우리를 자신의 의로 덧입혀 주셨습니다. 죄는 우리를 헐벗게 만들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즉시 자신들이 벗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은 영광스러운 존재였는데 이제는 그 영광이 벗겨지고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의 수치를 가려보고자 무화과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도무지 그 수치를 가릴 수가 없었어요. 자신들의 그 얄팍한 수고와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길을 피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예, 아담의 범죄로 인해 헐벗은 채로 태어나는 자들이었어요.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시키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바로 우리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신음하며 늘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풍파를 막아낼 옷이 없었어요. 우리의 더러운 죄를 가릴 만한 의의 옷도 없었죠. 예, 몇 가지 선행을 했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 같아서 도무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을 주지 못했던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친히 우리를, 우리의 수치를 가릴 가죽옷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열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친히 옷감을 마련하셨어요. 무력한 아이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수없이 많은 유혹 속에서도 율법 아래 복종하셨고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옷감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은 누더기 같은 우리의 더러운 의를 벗겨버리시고 자신의 보배로운 피로 지은 옷을 입히셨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완전한 순종으로 옷을 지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입혀 주신 거예요. 예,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의 수치를 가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우리를 위해 부지런히 일하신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우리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예복이 되어 주심으로 그 영원한 복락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죠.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며 주님께 무한 감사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신자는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힘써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수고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도록 부지런히 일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일하셨으니 우리도 일해야 됩니다. 현숙한 여인이 각 사람에게 맞추어서 옷을 지었던 것처럼 우리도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 그들의 형편에 맞추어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부유한 자에게는 부유한 자처럼, 가난한 자에게는 가난한 자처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맞춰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꺼이 이런 수고를 감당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